네, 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자, 이제 온라인 광고 대행 시 주의사항, 키워드 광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또 저한테 물을 수도 있겠죠. 야, 네가 키워드 광고 해봤어? 네가 광고 대행사 해봤어? 네, 제가 해봤고요. 그때 또 제가 광고주를 관리하면서 있었던 그런 내용들도 같이 섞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또 남한테 또 들은 얘기도 또 몇 가지 한번 해볼게요. 일단 키워드 광고 대행사들은 어떻게 돈 버는지 아시나요? 혹시 이런 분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면 키워드 광고를 제가 100만 원을 합니다. 그럼 결제를 네이버 키워드 스테이션, 네이버 그 검색 광고 홈페이지에서도 할 수도 있고요. 혹은 광고 대행사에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제가 광고비를 100만 원 쓴다 라고 하면은 따로 세전, 세후 이런 거 없이 그냥 100만 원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난 깔끔하게 세금하면 110만 원 하겠다 이렇게 낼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 마음이신데요. 그런데 중요한 건 광고 대행사에게 따로 수고비를 주지 않습니다. 수고비라고 하면 좀 그렇고요. Fee라고 부를게요. Fee를 따로 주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블로그를 운영하면 블로그 운영에는 돈이 안 들잖아요. 근데 광고 대행사에게는 fee를 주잖아요. 그렇죠? SNS 채널도 동일하고요. 근데 키워드 광고는 왜 안 주지? 그럼 키워드 광고는 뭐 먹고 사나? 자, 이때 하나 여담 말씀드리면, 내가 사장님 수고비로, 키워드 광고 수고비로 10만 원을 받겠습니다. 혹은 사장님이 저한테 500만 원을 맡겨주면 제가 400만 원 광고하고요. 100만 원 제가 수고비를 가져가겠습니다. 이런 업체 사기입니다. 키워드 광고는 따로 운용 비용을 받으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이야기로 들어가서 키워드 광고 회사는 어떻게 돈을 벌까요? 네이버로부터 돈을 받습니다. 이건 가정입니다. 제가 이 퍼센테이지는 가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 이 퍼센테이지는 아니고요.
광고 대행사마다 네이버한테 받는 수수료가 있습니다. 야, A 대행사는 20, B 대행사는 30, C 대행사는 40%를 주겠다 라고 하고요. 일반적으로 광고 대행사마다 광고 대행사의 네이버가 광고 대행사를 평가하는 점수가 있거든요. 그 점수에 따라서 퍼센테이지는 달라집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퍼센테이지는 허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쓴다고 한다면 A 대행사는 20%면은 네이버로부터 100만 원을 썼을 때 20%면 20만 원이죠. 20만 원을 받는 거고요. B 대행사는 똑같은 광고주를 하더라도 퍼센테이지 측정이 30이기 때문에 30만 원, C 대행사는 40만 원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있거든요. 네, 여기 광고를 보면은 여기 나오나? 찾지를 못하겠네요. 예, 직접 광고를 하면은 5%를 돌려줍니다. 광고주가 직접 운영을 하면은. 네이버 입장에서는 광고 대행사에 돈을 주느니 5%, 아, 여기 있네요. 예, 보이시나요? 직접 운영하면 5%를 준다. 이 네이버가 착해서 5%를 우리한테 그냥 주는 게 아니고요. 광고 대행사에게 더 많은 수수료를 지불하는데 네가 직접 운영하면 5%를 그냥 애한테 사탕 하나 주듯이 이렇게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 수많은 광고들이 있거든요. 여기 뭐 정보도 제공해주고 교육도 공짜로 시켜줍니다. 네이버 교육은 다 공짜입니다. 이런 광고를 공짜로 시켜주는 이유가 이게 네이버가 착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5%니까 5%니까 싸니까 이렇게 주는 겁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네이버는 직접 광고주들이 운영하게끔 유도하려고 하고요. 예, 광고 대행사는 어필해야겠죠. 직접 하면 되게 불편해요. 직접 우리한테 차라리 5% 그거 껌값인데 그냥 포기하시고 저희한테 더 좋은 효과를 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라고 광고 대행사는 꼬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택하시는 거죠. 직접 운영할 것인가, 광고 대행사에 맡길 것인가. 그런데요, 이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광고 대행사를 통해서 광고를 하고 싶다. 다 될까요? 일반적으로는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저도 광고 대행사에서 키워드 광고를 팔았지만 광고주가 1,000만 원을 쓰는 광고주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임시로 30%를 네이버에 받는다고 하면 300만 원을 받는 겁니다. 아우, 높죠. 그런데 제가 한 달에 광고비를 10만 원을 씁니다. 그럼 3만 원을 받는 거잖아요. 3만 원을 수수료를 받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 그 3만 원짜리 라고 표현은 좀 그렇지만 하여튼 3만 원짜리 수수료를 받는 광고주에게 온 열정을 다할까요? 아니면 1,000만 원짜리 광고주의 30%, 즉 300만 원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광고주에게 온 에너지를 받을까요? 이게 사실은 사람의 마인드 차이기도 한데요. 사실상 돈 많은 광고주한테 정성을 더 들이게 됩니다. 여러분 같으면 안 그러시겠습니까? 이거는 누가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당연히 나한테 돈이 많이 되는 곳에 투자를 하는 거는 정상적인 거죠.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의 키워드 광고비가 그렇게 많지 않다. 저는 한 달에 얼마 쓰지? 한 2만 원? 3만 원밖에 안 쓰는데 저 같은 사람이 광고 대행을 하면 어떤 광고주가, 광고 대행사가 받아주겠습니까? 설령 받는다고 해도 관리를 잘해줄까요? 이건 좀 question mark입니다. 그래서 제가 동영상 광고, 그 키워드 광고를 만드는 걸 동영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유가 직접 여러분들이 해보셔서 광고 대행사와의 어떤 이야기도 좀 원활한 장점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여러분이 적게 쓸 때는 광고 대행사를 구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구한다 해도 관리를 잘 받는 것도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또 직접 운영할 필요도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광고비를 좀 쓴다 이러면은 광고 대행사를 통해서 진행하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돈을 더 안 줘도 되고 어차피 네이버에 수수료 주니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긴가요? 여기 아닌데? 여기 보면은 파트너 스퀘어인가? 그 공식 광고 대행사를 이렇게 소개해 주는 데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저기 위치가 어디지? 여긴가? 아닌 것 같은데? 예, 제가 정확하게 위치를 모르겠는데 광고 대행사를 소개시켜주는 그 공식 광고 대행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광고 대행을 받겠습니다 라고 한다고 광고 대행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여러 네이버에서 정해놨습니다. 공식 대행사를. 제가 여기서 찾지는 못하겠네요. 어딘지. 그래서 그 공식 광고 대행사를 통해서 광고를 집행하셔야 안전하고 또 인증받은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찾는 방법은 여기서 찾는 게 제일 정확한데 제가 어디서 찾는지 모르겠고요. 그냥 이렇게 해도 됩니다. 여기 전화 거셔가지고요. 1588-5896 키워드 광고 진행하고 싶은데 공식 광고 대행사 소개 좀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됩니다. 제가 여기서 찾고 있는데 못 찾겠네요. 여튼 아니면 여기에 여기 치면은 여기 나오잖아요. 대부분 여기 광고하는 업체는 대부분 네이버 100%라고 할 수 없지만 네이버 공식 광고 대행사라고 봐도 됩니다. 예. 자, 이제 또 다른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공식 광고 대행사가 아닌 광고 대행사에게 맡겨서 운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면 약간 몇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데, 첫 번째는 그러면은 공식 광고 대행사가 아닌 데는 수수료를 못 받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 일정한 운영 비용을 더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10만 원을 하는데 그래도 사장님 나 이거 운영해 주는데 수고비로 10,000원 주셔야죠. 이렇게 해서 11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광고에 투자되는 비용은 10만 원이겠죠. 자, 또 하나는 공식 광고 대행사가 아닌 경우 거기에 광고를 하게 되면 이 또 이 광고 대행사는 공식 대행사에게 또 넘겨줍니다. 운영은 자기가 하지만 마치 공식 광고 대행사가 운영을 한 것처럼 네이버에 알려줍니다. 그럼 수수료가 떨어지면은 공식 광고 대행사는 중간에서 이 피를 먹고 이거를 비공식 대행사에게 주고, 비공식 대행사는 다시 거기에서 수수료를 뗀 거를 자기가 이제 받는 거죠. 이렇게 집행하는 데도 있습니다. 예, 이것도 방법이긴 하겠죠. 예. 어차피 제가 지금 계속 이걸 얘기를 계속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효과적인 광고를 찾으시라는데 약간 핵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광고 대행사를 어떤 경우 이렇게 써라, 이게 좀 핵심이고요. 마지막으로 키워드 광고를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계획하고 있는 거를 키워드 광고 대행사에게 먼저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나는 하루에 100만 원을 쓸 것이며, 그리고 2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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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차 한 키워드를 좀 주력을 하고, 그리고 테스트 이런 이런 키워드를 하고 싶은데 여기에 대해서 네가 더 코멘트 할 게 있느냐? 네가 내 이 전략을 바탕으로 네가 도와줄 수 있는 건 뭐냐? 라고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광고 대행사에게 저 얼마쯤 써야 될까요? 아, 그래요? 메인 키워드는 몇 위쯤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하시면 초짜 티내시는 겁니다. 안 됩니다. 그래서 전략을 잡으시고 키워드 광고 대행사에게 하시고요. 일반적으로 자주 연락을 하면 할수록 좀 관심을 더 써주는 게 제 경험상은 맞습니다. 자주 연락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키워드 광고 마지막입니다. 키워드 광고를 하실 때 혹은 광고 대행사를 하실 때는 내 아이템에 관심 있는 업체를 해야 되는데요. 이때 나한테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건 나와 자주 연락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분석입니다. 광고 보고서를 분석. 광고 대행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득은, 물론 직접 자기가 안 해도 말로만 입찰가 3위 유지해 주시고요, 어쩌고저쩌고 이런 이런 시킬 수도 있지만 제일 큰 장점은 레포트입니다. 레포트를 지속적으로 받고 분석이 가능한데요. 요 앞에 제 동영상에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광고 용어 설명이 있는데 그거 여러분들 인지하시고 광고 레포트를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광고 레포트에서 너의 홈페이지는 이런 이런 문제가 있고, 지금 우리 광고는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이런 성과가 있었는데 이렇게 바꿔보면 더 좋을 것 같다 라고 지속적으로 나에게 제안을 해주는 광고 대행사가 좋은 광고 대행사입니다.
그냥 100만 원 쓰고 CPC 전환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끝내는 광고 대행사보다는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돈을 지속적으로 벌 수 있는 그런 요소들, 전환을 늘릴 수 있는 전략들을 지속적으로 설명해주는 광고 대행사가 좋은 광고 대행사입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운영을 하실 경우는 여러분들 이거를 분석을 하셔야겠죠. 예. 이게 대행을 하면 광고 대행사가 해줄 거고, 대행을 안 하면 여러분 직접 하셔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좋은 광고 대행사에서 여러분들의 실제 매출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고 여러분 실행을 할 수 있는 광고 대행사를 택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하실 때라도 이런 부분들을 꼭 정하셔야 됩니다. 앞에 동영상 영순위는 목적이라고 말씀드렸죠. 목적이 없는 광고 대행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식 광고 대행사에서 하시는 게 프리랜서 광고 관리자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보다 만약에 광고 대행을 하시면은 공식 광고 대행사에게 광고를 하시면 좋겠다. 제가 여기서는 좀 이렇게 봤는데 못 찾겠네요. <laughs> 예, 이렇게 했는데 여기 전화 걸으셔가지고 소개를 해달라고 해도 되고요. 보통 여기 나오는 키워드 광고, 회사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공식 광고 대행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바이럴 관련돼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